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준비한 영상은 스팀 무료게임 추천 4편. 많은 분들이 그동안 댓글을 통해 몰랐던 게임도 알려주시고 다음 편을 원하셔서 다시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아직도 이렇게 좋은 게임이 많이 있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 이외에도 이전에 올린 영상들이 3편이나 있으니 그 영상들도 참고하시길 바라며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게임은 헬테이커입니다. 2020년 5월 출시한 신작 무료 게임 중 하나로 어드벤처 및 퍼즐 장르의 게임인데요. 어느 날 악마들로 하렘을 만드는 꿈을 꾸다 깬 주인공 헬테이커가 꿈처럼 악마 하렘을 실현시키기 위해 직접 지옥으로 들어간다는 어이없으면서도 신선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게임의 방식은 행동 가능 횟수가 없어지기 전에 악마들 앞으로 골인해야 하는 방식으로 밀어서 이동시킬 수 있는 바위, 열쇠로 열리는 문 등 여러 함정이나 기믹이 있어 퍼즐의 난이도가 그리 쉽지만은 않은데요. 다만 퍼즐 스킵 기능이 있어서 너무 어렵다 싶으면 나중에 푸는 것도 가능해 여러 유저들의 편의성을 잘 고려한 것이 장점이었습니다. 플레이 타임은 2시간이 안 되지만 배드 엔딩, 해피엔딩, 하렘 엔딩, 그리고 시크릿 엔딩이 있어 여러 번 플레이해도 괜찮은 게임인 듯 싶네요. 짧게 플레이하면서 엔딩도 볼 수 있는 새로운 신작 게임을 찾으신다면 헬테이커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봄버그라운드 배틀로얄입니다. 여러분 예전 오락기 게임 봄버맨이나 크레이지 아케이드 한 번쯤 해보셨겠죠? 그와 비슷한 진행 방식을 지닌 게임인데요. 귀엽고 아기자기한 동물의 모습을 한 캐릭터들과 폭탄뿐 아니라 근접 공격이 추가되었고 배틀로얄이라는 부제처럼 맵이 바깥에서부터 한 칸씩 무너져 내려 긴장감을 더한 것이 특징인데요. 스팀뿐 아니라 모바일로도 출시가 되었고 과금 요소도 스킨 같은 것 이외에는 없어 아주 클린하게 게이머들의 재미만을 위해 만들어졌다는 느낌이 들어 응원하게 되는 게임이었습니다. 쉬운 조작과 누구에게나 익숙한 플레이 방식, 배틀로얄 특유의 감성과 봄버그라운드만의 개성 등 여러 장점이 많은 게임이니 아직 안 해보셨다면 봄버그라운드 배틀로얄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컨커러스 블레이드입니다. 중세시대를 배경으로 한 온라인 전술 액션 게임으로 자신의 병종과 장군을 업그레이드시키고 길드 단위로 맵을 점령하는 공성전과 필드 전투를 즐길 수 있는데요. 중세 유럽이나 이집트 느낌의 전장, 고대 중국 등 다양한 전장에서 플레이어는 장군 캐릭터와 소대를 이끌고 전략적인 전투를 해야 하며 레벨업, 장비 및 병종의 업그레이드 등 성장시키는 요소도 많아 오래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2020년 4월 오픈한 따끈따끈한 신작 중 하나로 다소 발번역이긴 하지만 한글화까지 되어 있어 접근성이 높은 것도 장점이겠네요. 그래픽도 준수하고 게임성도 좋아 앞으로 더 알려진다면 꽤 흥행하는 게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전 마운트 앤 블레이드를 재미있게 하신 분들이라면 분명 컨커러스 블레이드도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전략적인 요소, 매칭도 간편하게 잘 되어 있고 화려한 대규모 전장 등 매력이 많은 게임이니 아직 안 해보신 분들이라면 해보시길 추천드리는 컨커러스 블레이드였습니다. 네 번째는 프로스트 러너입니다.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는 맵에서 최대한 빨리 도착 지점까지 달리는 게임으로 각 맵마다 도착 시간에 따른 랭킹이 있어 이를 목표로 진행하는 단순한 형식의 게임인데요. 맵마다 여러가지 오브젝트나 함정 등이 존재하고 이를 이용하고 피하면서 달리는 아주 아주 심플한 게임입니다. 스파이더맨과 비슷하게 밧줄을 던지는 모션이나 속도감이 상당히 좋아서 순식간에 몰입이 되는 것이 장점인데요. 다만 장르의 특성상 플레이 타임이 상당히 짧고 게임하면서 화면이 순식간에 변하기 때문에 일부 게이머분들에게는 멀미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간단하게 즐기기에 좋은 게임이니 설치해 두시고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해보시길 바라는 프로스트 러너였습니다. 다섯 번째는 슈퍼 애니멀 로얄입니다. 동물 캐릭터를 사용하는 배틀그라운드와 흡사한 진행 방식을 가진 게임으로 최대 64명의 플레이어들이 아이템을 모으며 한 팀이 남을 때까지 싸우게 되는데요. 배그의 자기장처럼 독가스가 맵을 점점 장악해 나간다거나 무기나 방어구를 수급하는 점 등 아마 플레이 방식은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이해가 한 번에 되실 것 같네요. 다양하고 귀여운 동물 캐릭터는 다른 모습으로도 변경이 가능하고 신고 시스템이 상당히 잘 되어 있어 핵 유저를 아주 잘 잡아 클린한 게임 환경이 만들어져 있는 등 여러 장점이 많은데요. 매칭에서 64명이 채워지지 않는다면 나머지는 컴퓨터가 대신하는 등 유저들의 편의도 많이 신경을 쓴 모습이라 좋았습니다. 배틀로얄 장르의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슈퍼 애니멀 로얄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는 위쳐3의 미니게임으로 유명한 궨트입니다. collectible 카드 게임으로 기존 위쳐에서의 궨트보다 다양한 요소들을 추가하면서 독자적인 게임으로 탄생했는데요. 본작에서 등장했던 주인공 게롤트와 예니퍼 등 다양한 영웅들과 특유의 감성이 녹아있는 수준 높은 일러스트 등으로 꽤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보통 이런 장르가 하스스톤처럼 매직 더 게더링의 룰을 사용하는 반면 궨트는 아주 독자적인 룰을 만들어 카드게임 마니아분들도 신선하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개인적으로 궨트 시리즈를 좋아해 아직도 스론브레이커를 간간히 즐기고 있는데요. 장르의 특성상 호불호가 갈리긴 하지만 카드게임을 좋아하신다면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일곱 번째는 VRChat입니다. 가상현실 지향의 음성 채팅 소프트웨어인데요. 장르는 채팅 VR 게임으로 분류가 되어 있네요. 세계 여러 나라의 다른 사람들과 대화하거나 미니게임 월드에서 지원하는 미니게임을 할 수 있으며, 가장 큰 특징은 직접 자신의 아바타를 만들어 사용할 수 있다는 점과 유니티를 다룰 줄 안다면 소프트웨어 내에서 즐길 컨텐츠도 직접 만들 수 있다는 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VR이지만 일반 모니터 화면으로도 게임이 가능한 것이 특징이지만 오큘러스 등의 VR 기기를 사용하는 게 몰입감이 더 좋을 것 같긴 합니다. 모르는 사람들과 떠들며 재미있게 놀고 싶은 분들이라면 VR챗을 추천드립니다. 여덟 번째는 언성 워리어즈입니다. 횡스크롤로 진행되는 2D 어드벤처 게임으로 바바리안 마을에서 보물을 찾아 떠난 부족원들을 수색하는 한 바바리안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몬스터를 처치하고 장애물을 피해 앞으로 계속 전진해야 하는 게임으로 모은 골드로 아이템을 구매하거나 보스와의 전투 등이 존재하고 숨겨진 영역이나 게임을 방해하는 함정 같은 기믹 등 단순하지만 기존 재미가 어느 정도 확립된 시스템이나 요소들을 잘 넣어도 대부분의 게이머들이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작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전 마계촌이나 데드셀 같은 게임이 생각나는 게임이었네요. 게이머의 피지컬을 꽤 요구하는 게임이니 컨트롤이 어느 정도 되신다면 혹은 컨트롤적인 면이 있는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해보시길 추천드리는 언성 워리어즈였습니다. 아홉 번째 게임은 렐릭 헌터스 제로입니다. 도트 그래픽을 사용하는 슈팅 액션 장르의 게임으로 게임의 제목처럼 스테이지에 숨겨져 있는 유물을 발견하고 적들을 쓰러뜨려 보스까지 도달하면 엔딩인 게임으로 조건을 달성하면 캐릭터가 해금되거나 여러 모드가 열려 스토리 자체의 분량은 상당히 짧지만 게임을 즐기는 데에는 꽤 오랜 시간을 들일 수 있습니다. 캐릭터마다 다른 능력치와 전투 스타일을 지녔고 그에 따라 장착하는 무기나 유물도 다르게 선택할 수 있는 등 여러 요소도 있습니다. 슈팅 로그라이크 장르를 좋아하시거나 간단하게 즐길 게임을 찾는 분들이라면 렐릭 헌터스 제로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10번째 게임은 버닝 데이라이트입니다. 어드벤처 워킹 시뮬레이션 장르의 게임으로 사이버펑크의 느낌을 잘 살린 작품인데요. 미래의 기술이 발달된 시대에서의 어두운 모습을 묘사해 놓았습니다. 스토리가 텍스트로 나오는 등의 이야기를 직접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여러 모습과 화면을 통해 플레이어가 스토리를 이해하려 노력해야 하는 꽤 독특한 효과로 진행되는 방식이라 몰입도가 상당했는데요. 시체가 쌓여있는 배경이라던가 복제인간, 기계 문명의 지배 등을 표현한 것 같은데 저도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정확하게 어떤 스토리를 담고 있는 것일까 싶었네요. 조금은 폭력적이나 선정적인 묘사도 들어있고 게임의 분위기 자체가 상당히 무거워서 이 게임은 어린 친구들보다는 성인 게이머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한테는 꽤 어려운 스토리를 담고 있는 영화를 본 듯한 느낌이었는데요. 오늘의 주제처럼 무료이며 상당히 신선한 느낌으로 즐긴 게임이었기 때문에 꼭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게임인데, 이 게임의 내용을 정확히 알고 계신 분이 있다면 댓글로 저에게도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플레이 후에 혼자서 여러가지 추측만 해보고 있네요. 플레이 타임이 길지 않으니 하루 몰입해서 즐길 게임을 찾는다면 버닝 데이라이트도 꼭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스팀에서 즐길 수 있는 무료게임 추천 10가지였습니다. 벌써 스팀 무료게임 시리즈만 4번째가 되었는데요. 얼마나 많은 게임이 숨겨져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여전히 계속 신작 무료게임도 많이 나오고 있으니 이 시리즈는 계속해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재미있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자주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게임과 관련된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삐로 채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